음, 메주가 많네.
응, 응, 응.
깨끗이 씻어 놓은 거야, 이거? 어, 시골에서 주문해가지고.
여기, 응.
어, 음,
항아리를 신문지로 불을 태워야 돼.
음. 아, 그게 뭐 소독하는 거야?
응, 응, 응.
음,
그래서 이제 다라에다, 큰 다라에다 물을 받아다 이게 여기 채울 정도로 한 세 군데다 담을 거거든.
음,
두 군데 항아리는 다섯 덩이씩, 또 한 군데는 두 덩어리 넣고.
음.
그래서 이제 이게 백 일 만에 떠야 돼.
아, 메주를?
예.
음,
소금을 달걀 이렇게 뜨기 있죠. 오백 원짜리 뜨기매로 뜨면 그걸로 다라에다 물을 풀어놨다가 소금물을 이제 깔아앉으면 오늘 해도 내일 떠부숴야 돼.
음, 음, 음. 소금물을, 음.
여기는 뻘이 깔아앉아.
아,
뻘물이 뚜껑 닫아놔야.
소독대라 그러는 건가 보지?
응,
아, 신문지에다가, 음.
응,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응.
금방 꺼지네? 불장난이네.
아니, 소독되라고.
아, 연기 눈 맵네.
응.
음.
불난지 않겠다. 어메, 빨아.
크, 연기가 가득 찼네.
응. 아직도 있네.
어, 이렇게 소독을 하는 거구나.
응.
아, 이래가지고 또 닦아야지. 연기 빼고.
어, 닦아야. 응, 닦아야지.
음,
뭔 연기가 저 집은 저리나. <laughs> 그러겠다. 옛날에 시골에서는 볏짚으로 여기를 태웠는데 이제 시, 신문지로도 서울에서는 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해봤더니 이게 일이 많네. <laughs>
청소할 게 많아.
청소하기가 힘드네.
아, 부어. 그게 십 리터야, 한 통에.
응, 응.
음. 이거 보고 내가 부어줄게.
어?
이제 부어. 내가, 이제 내가 떠올게.
응.
음. 항아리 이제 다시 깨끗이 닦았네.
예.
아,
두 개.
아, 이렇게 넣어.
응.
음,
이렇게 넣어놔. 세 개, 네 개. 이것까지 네 개.
음.
다섯 덩어리씩 넣어.
한 항아리에.
예.
음.
두 개,
음.
세 개, 네 개, 이렇게.
다섯 개씩. 아, 또 이 통에 두 덩이.
예.
음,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서 담궈? 이게 사십 리터야.
어.
네 번. 어.
그러니까 바, 저, 한 통에 반 통 정도를 일로 떠내야지.
아, 아, 이쪽에는 삼십 리터야.
응. 그러니까 옷, 옷, 오식을 갈라야지.
아, 삼, 음, 삼십오 리터씩.
응. 예. 그러면 일곱 개 맞잖아.
음,
그래야 소금물을 풀면 이걸로 하나 차불잖아.
음. 아, 이게 천일염.
응.
이게 이십 킬로그램더라고.
어, 그러니까 반 정도 타가지고 이제 계란을 띄워봐야 돼.
어, 아,
그러면 그 달걀 이 계란이 오백 원짜리 동전 정도로 뜨면은 그만 간이 맞아.
음. 아, 그러면 염도가 맞는 거구나.
응, 맞는 거야.
어. 음.
응,
염도를 잘 맞춰야 되겠구나.
응, 응.
그래가지고 잘 녹여주고,
응, 녹여줘야 돼. 이제 하룻밤 자야지 깔았지.
이게 아무리 깨끗한 천일염이라도 한번 또 깔아앉혀야 돼.
응, 응.
음.
그래가지고 이제 받쳐, 채로.
지금 이 물이 다 정수된 물이잖아.
응.
음. 이제 정수기 물이 없으면 생수를 부어.
생수 사서 해.
아, 그렇게 녹여주고,
응. 이제 저쪽에 또 타야지. 이거 부어야지.
음. 달걀을 넣어서 어, 어느 정도 뜨나?
응. 오백 원짜리. 응, 응,
음, 동전만하게 떠야 돼. 염도가 맞으면.
응, 응, 응.
깔아앉았는데 이게 안 뜨면 소금을 더 넣어야 되네.
가만 있어봐. 응, 응, 응.
가만 놔둬야지.
아, 가만 놔둬야지.
알아서 뜨게.
가만 있어봐. 염도가 조금만 더 타봐야지.
음, 신기하네. 달걀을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띄워보는구나.
응. 가만 있어. 이거 좀 깔아앉지.
이제 또 소금을 녹여서
응, 응. 이거 신기해, 아주. 소금이 좀 덜 들어가면 절대 안 떠.
그래야 간이 딱 맞아.
응,
뜬다. 어?
응,
한 동전만하게 뜨다가
응. 이건 맞아.
흔들었잖아, 엄마가.
응, 응,
그러니까 기다려야지.
응,
한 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뜨는데 오백 원짜리만하게 떠야 된다고?
응. 됐어. 된 것 같아. 조금만 더 쳐야지.
아, 그래?
응, 조금만 더.
조금 더 넣고 또 잘 녹이고.
응. 응. 이게 참 무섭거든. <laughs> 이거 해보면 아주 신기해.
이게 다 옛날 방법이지 뭐.
응, 응.
어.
볶음이 있었어. 볶음을 조리로 걸면
뜨네. 근데 거품이 있어서 안 보여.
이 볶음, 볶음, 응,
거품을 걷어 보면은, 아, 이렇게 동전만하게 뜬다고?
응, 어, 되네. 응,
음, 그러면 적당하다.
응, 응, 응. 이제 됐어.
음,
어, 보이지?
음. 이렇게 되면 염도가 맞는 거네.
응, 이제 맞아.
오, 이렇게 소금 염도를 맞춘 다음에,
응. 하룻밤 새고 깔아앉혀야 돼, 맑게.
아, 이 소금을 소, 위에 물만 쓰는구나.
응, 응,
어제 풀어가지고 하루를 묵혔네.
응, 응.
음, 아,
깔아앉히니까. 이렇게.
아, 가라앉히고 또 망사를 대고 물을 부어.
응, 응. 이게 물이 깨끗하네.
음,
소금이 하도 하얘니까.
음.
그러면 막 뻘이 깔아앉는데.
아, 뭔가 검은 게 가라앉아?
응, 응, 응,
그렇게 소금이 하얘도 뭐가 가라앉을 수 있구나.
응. 좀 까무티티 한 건 뻘이 많이 깔아앉아. 천일염도.
음, 혹시 뭐가 있을까 봐 그렇게 대고 붓는구나.
응, 응. 그래도 좀 깔아앉잖아,
뭐가?
흙 같은 게.
아, 뭐가 적어.
응,
그렇게 소금이 깨끗해도 이렇게 장독 하나를 채웠네.
응, 응,
음. 어, 이제 두 항아리는 가득 채웠네.
응,
음. 아, 이제 고추랑 대추랑 이 참숯을 넣어야 돼.
응.
음. 그런 걸 넣어야 돼.
응, 이거 소, 응.
음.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응.
참숯. 음.
그리고 고치,
고추도 넣고.
응, 응, 세 개. 대추, 세 개. 이렇게.
음. 여기도 넣어야지.
응, 응,
아, 여기는 물을, 소금물을 좀 더 채운다고?
응.
음.
조금 가만있어. 그게 메주를 건드려야지 뜰란가? 얘 안 뜨네.
여기도 넣고.
여기도 떠야지.
음. 음.
됐어.
아, 이거 소금물을 한 동이 더, 한 동이 더 부었어?
응. 응.
그러면 소금을 삼 킬로그램를 더 넣었어?
응.
그럼 이십일 킬로그램 넣었네? 소금을?
음, 아니, 이제 이 킬로그램 더 넣었어.
아, 이 킬로그램?
응.
그럼 이십 킬로그램네?
응.
음,
가만있어 숯 띄어야지.
음,
응, 그래.
음. 일어나.
응.
음.